안녕하세요. 초보농사꾼 르호봇입니다. 네, 오늘은 이때까지 키웠던 복숭아를 수확하러 왔습니다. 좀 섞으면서 수확을 했는데요. 물이 꽉 찬 것이 달콤하면서 맛이 있습니다. 이번에 올게가 가장 잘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약을 조금 치고요. 시간이 좀 나서 주말마다 와가지고 좀 하고 있었는데 집에서 뭐 실컷 먹었습니다. <laughs> 실컷 먹고 시장에 가서 한번 팔아볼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, 여러분들 지금 이 시기에는 복숭아를 먹는 시기이죠. 마음껏 드시고 건강 찾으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